우리는 오늘 어벤져스가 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다. 자, 기준 가자! 어벤져스!
나는 맨 처음에 스파이더맨 대결. 스파이더맨 가자!
나는 나를 수 있지. 하하. 이쪽에 올라가가지고 나는 걸 내가 과시하게 보여줄 거야.
나는 스파이더맨은 거미줄 타고 올라갈 수 있지. 난 그러면 그 거미줄 타고 올라갈 수 있을 거야. 나 손에 거미줄 있어서. 싫어. 간다.
나는 너무 몸이 얇아서 올라갈 수가 없군.
나 찍어봐.
정말 날 수 있을까? 아! 일부러 떨어지는 거잖아. 아니, 나도 할 수 있다.
너도 할 수 있어?
자, 이거는 어벤져스의 일기를 기록한 것. 아! 떨어지지 마! 나. 너는 진짜 나의 적이야. 이건 후벤져스.
나는
어벤져스 대 후벤져스라고. 어벤져스 vs 후벤져스. 뭐야?
스파이더맨?
알지? 쿵쿵해요. <laughs> 와. 우리 이제부터 잠바를 입어보자.
네, 잠바.
잠바를 입어보자.
나는 키시부터 할 거야.
잠바를 입어야 뭔가 히어로 느낌이 잘 살려나기 때문이야. 그래. 아주 과학적인 대답이야. 어떤 잠바를 입을까?
이 잠바 입을게.
비밀의 방. 옷장이죠, 사실은. <laughs>
그래, 입어. 이거.
와우, 피카츄 뽑기. 이건 내 거고 이건 내가 입을게. 감사합니다, 교수. 안 돼. 다른 옷 입어.
야, 내가 먼저 돌려다.
야! 안 돼. 오, 김시우, 그렇게 나를 작정했다? 그럼 내가 또 새로운 잠바를 해줄게. 자, 이 잠바 어때?
그래, 거의 해줄 거.
그래, 우리들 이런 잠바를 입어보자고.